어, 목사님. 지금 단기 선교사 가는데 안 나가보세요?
Short people got no reason.
어, 단기들 내려갔는데요.
Short people got no reason. Short people got no reason to live.
어, 애들 저쪽으로 나갔는데?
They got little hands, little eyes. They walk around telling great big lies. They got little noses and tiny little teeth. They wear platform shoes on their nasty little feet. Well, I don't want no short people. Don't want no short people. Don't want no short people around here.
Short people are just the same as you and I.
A fool such as I.
All men are brothers until the day they die.
It's a wonderful world. Short people got nobody. Short people got nobody.
어, 애들 다 출발했는데 어떡하지?
Short people got nobody to love. They got little baby legs that stand so low. You got to pick 'em up just to say hello.
십일 기 필리핀 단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영광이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있을 때 때로는 밥통이다, 죽통이다, 물주머니다 그런 이야기도 하면서 지냈는데 도로 그것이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친숙한 표현이 되었다는 마음이 들고 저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자유롭게 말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떠나고 나니까 마음에 빈자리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자주 눈에 띄고 또 페이스북을 보면은 여러분들의 모습들이 한 번씩 이렇게 보여지면은 그렇게 반가울 수 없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자라고 있는 모습이 행복할 수 없습니다.
젊은 여러분들과 함께 일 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고, 우리도 그렇게 젊어지는 것 같고, 우리도 그런 좋은 그런 신세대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행복함을 느낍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한국에 돌아갔습니다. 각 교회에서 또는 직장에서 학교에서 어, 처한 위치는 다르지만 필리핀에서 받은 그런 또 귀한 것들이 여러분 마음에 남아서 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그들을 어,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부분에 쓰임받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한국에서 다시 만나 귀한 마음을 나누는 복된 시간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야, 보고 싶은 십일 기 단기들아, 어, 여기는 저녁인데도 너무 더운데 거기는 시원하지? 어, 너네들이 한국에 돌아가서 학교 복학을 하고 또 가족들을 만났을 때 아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거야. 또 마음을 매거나 어렵게 하는 일도 있겠지. 어, 나, 나도 그런 일이 많더라. 그래서 어, 너네들이 그런 일을 만났을 때 너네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사로를 어, 무덤에서 예수님이 나사로 이름을 부르고 구원해냈지만 나사로가 묶여있는 많은 부분들 속에 나사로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더라. 근데 나사로를 위한 그 말씀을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사로 주위 사람들에게 하시면서 나사로 풀어 놓아주라 하셨거든. 그래서 너희들이 꼭 주위에 있는 어, 교회나 또 목사님이나 간사님들을 만나서 어, 너네들의 가정에 또 부모님이 싸우거나 또 너네들 어려운 문제가 있는 학교 문제나 이 모든 것들을 그분들과 만나면 다 풀어질 줄 믿거든. 그래서 그분들 통해서 어, 여기에서 지냈던 모든 삶들이 거기서도 계속 복되게 되길 바란다. 또 연락하고 또 만나자. 그럼 잘 있어라.
사랑하는 십일 기 굿뉴스코 단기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신 지 불과 얼마 되지 않았는데 우리 마음에 큰 여운을 남겼습니다. 집이 텅 빈 것 같고 또 집에서 깔깔거리고 웃고 떠들던 소리가 무척 그립습니다. 어, 특히 장티푸스가 걸려서 고생하다가 구원을 받은 강현이, 또 성경에 공룡이 어디 나오냐고 그것 때문에 못 믿겠다고 하다가 마음을 열고 구원받은 유진이, 걸핏하면 어린아이처럼 눈물 흘리고 울던 유라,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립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한국에 가셔서 새로운 환경을 접하면서 잠시 또 환경에 젖을 때도 있겠지만 거라사 지방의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이 고쳤을 때 그 사람이 예수님이 떠날 때 함께 가기를 간청했죠. 왜냐하면 다시 귀신들이 들어올까 두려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는 가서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구원했는지 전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기를 어떻게 구원했는지 말을 하고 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생각나면서 예수님이 그 영혼에 함께 계시면서 다시는 그 상태로 돌아가지 않게 지켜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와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 마음에 남은 그 귀한 추억들, 하나님이 일 년 동안 하신 일을 가는 곳마다 이야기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마음을 나누고 또 생각하는 동안에 일 년 동안 함께했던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같이 계시면서 한국에서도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건강하고 복되게 하시며 여러분의 친구들뿐 아니라 가족들도 또 이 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귀국 발표에 꼭 참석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하나님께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굿뉴스코 십일 기 멕시코 단기들 화이팅!
준하나, 창석아, 아진아, 두희가
지은이, 미화, 슬지, 송이, 은주야.
너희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잘 도착했다고 연락이 오고 또 전화도 하는 걸 받으면서 고맙고 반가웠다. 너희들을 보내던 날 새벽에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어. 근데 너희들이 관심이 없는 걸 보면서 좀 섭섭했거든. 보내놓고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을 이끌고 계신데 내가 괜히 잔소리 하려고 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어. 몇 년 전에 자메이카에 왔었던 단기 선교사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그 길로 피씨방에 가서 게임하느라고 며칠을 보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 형제를 붙들고 이끄시면서 교회 안에 아름답게 바꾸시는 걸 보면 참 소망스러웠었거든. 너희들을 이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 자메이카에서 너희들이 행복하고 고맙고 그랬었던 이유는 자메이카 교회가 너희들을 잘 섬겨서가 아니야. 하나님 너희들의 마음을 낮추셨기 때문에, 너희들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보였기 때문이야. 아무렴 한국 교회가 너희들을 더 잘 섬기지. 너희들 한국에서 얼마든지 그렇게 살 수 있어.
어, 우리가 이렇게 같이 지내면서 참 서툴렀지만 진짜 마음의 얘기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눌 수 있었던 그 시간이 참 아름다웠던 것 같아. 너희들 가고 나니까 참 마음도 좀 허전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제 빈 마음을 채우려고 떡볶이 해 먹었어. 잘했지?
그래, 잘들 있어라.
잘 있어.
어, 작년 한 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 너희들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많이 생각이 난다. 어, 특히 어, 우리 강도도 들고 또 차 사고도 난 이후에 어, 사실 가장 먼저 걱정되고 우려됐던 게 너희들이었는데 어, 그때마다 어, 너희들이 이렇게 마음으로 교회를 먼저 위해주고 또 원망 대신에 이렇게 감사해하는 너희들을 보면서 어, 참 많이 고마웠고 어, 또 마음으로 참 이렇게 많이 눈물이 났었어. 어, 너희들의 그런 순수한 마음을 보면서 참 내가 배운 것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 어, 일 년 동안 <clears throat> 부족한 우리를 이렇게 따라주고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말라위에서 너희들이 이렇게 어려울 때마다 기도해주고 또 힘이 돼주었던 교회 잊지 말고, 어, 또 아프리카에서 경험한 하나님이 이제 너희들의 인생의 주인이 돼서 하나님의 이끌림 받으면서 살길 바래. 어, 십이월 이렇게 망고 시즌이 되면 너희들 배 터지게 망고 먹게 해준다고 약속했었는데 이렇게 일찍 가느라 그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하네. 어, 망고 약속 이렇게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말라위 환영할게. 어, 말라위 다시 와. 모두들 안녕.
Hallo, guten Tag, wissen Sie, wo hier ist? 예, 여기는 어, 이천십이 년 독일 월드캠프가 치루어졌던 어, 로젠가르텐, 만하임에 있는 로젠가르텐입니다. 어, 십일 기 독일과 또 유럽 단기 선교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한국에 잘 도착하셨지요? 어, 지난 한 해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저희들이 큰 행사를 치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유럽에 와서 보고 아셨다시피 유럽에서 저희들이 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닌데 또 많은 어려운 형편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저희들을 도와주셔서 저희들이 큰 일을 치를 수 있었고 또 독일 교회뿐만 아니라 유럽의 많은 교회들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지난 로젠가르텐 집회를 통해서 많은 독일 분들이 연결이 되어서 저희들과 계속 컨택하고 있고요. 또 교회도 나오고 이런 모습을 볼 때 여러분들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자라나는 귀한 밑거름이 되는 걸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한국에 돌아가셔서 더욱 몸도 건강하시고요. 또 더욱 남을 위한 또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유럽을 꼭 잊지 마시고 다시 기억해 주시고요. 유럽을 위해서 힘찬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유럽에 오셔서 살게 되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Auf Wiedersehen.
Two, one. 단기 선교사님들에게
다시 한 번요. 네, 네, 다시 하시면 됩니다.
단기 선교사님들에게
기가 막힌 이천십이 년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선교사의 삶을 살았던
여러분들 고맙다! 아름답다!
산을 같이 해야 돼. 같이 같이.
산 같이.
사랑하라! 기발성보다!
빨리 빨리 가, 가. 십이 기 언제야? 십이 기야. 십이 기 끝난 거지? 이거 좀 디자인 좀 잘해야지.